당일의 저희 행동은 팔월 이십구일 본회의의 시정질문에 야구장 이전을 시장이 결정할 경우 의회에 보고하고 위원들의 판단을 구하겠다는 답변이 거짓말임이 드러난 데 대해 시민의 대변자로서 당일의 시정질문자로서 한 항의의 행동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장한테는 사과할 의향이 없습니다. 시장이 저희 의회를 무시한 데 대한과 그 우리 시민들의 에, 권리를 짓밟은 데 대해서 먼저 사과를 해야 됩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? 그것밖에 없잖아요. 그런 언어입니다.
아유, 누가
정말 저희 어렵습니다. 그 우리 같이 동료 머리 깎고 그 밤 새우고 있는 그걸 보면서 마음이 편겠습니까? 그러다가 또 어? 그날 어쨌습니까? 그래. 그런 상황들이 모두 한꺼번에 솟아오르는 바람에 제가 한 행동입니다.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물론 달걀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회의장에서, 선선한 회의장에서 있을 수는 없는 거죠.
예,
그러나 그 모든 거는 원인 제공자가 거짓을 했기 때문에 복받친 기고, 그 격하게 되면은 모든 것도 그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.
예, 알겠습니다.